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이유있는 리액션 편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, 저번 편에서 또 잠골버스가 함께 출연을 해줬는데 원래
그런데 예, 예.
원래 그게
그래서 오늘 또 이제 뮤직비디오 감상하려고 오늘 준비한 게 뭐야?
오늘은 와인루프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?
실용음악과 학생들이 그렇게 좋아한다는. 예?
다 안다 그러던데요?
예, 예, 예. 모르면 감춰.
음,
이 와인루프라는 팀은 이제 내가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는 팀이고 유명한 곡들도 있지만 그 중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곡 일기장.
어,
근데 또 봄이 오고 있잖아. 봄에 들으면 너무 좋을 노래. 또 여자 메인 보컬이 진짜 이쁘게 생겼거든. 그래서 <laughs> 그렇게 하지.
실제로 만나보고 싶긴 하다. 네, 네.
그렇죠. 궁금하네.
한번 들어볼게요. 요런 감성.
어,
오, 따뜻하다.
바라만 봐도 부끄럼 많던 너와의 지난 날,
어우,
영상도 좀 감미롭지 않냐?
네.
처음 만났던 공원 앞에서 마주.
근데 이 그림이 내가 볼 때는 제일 이쁜 그림인 것 같아. 이거 감독님이 영상이 남잔지 여잔지 모르겠는데 내 여자 감독님이 했을 것 같지 않아?
남자분.
저는 왠지 남자분이 했을 것 같긴 한데, 음,
색감 자체나 이런 게 되게 감성이 여자 감성이라서.
그러니까 파스텔 톤이지 않아요?
아, 그지. 파스텔 감성.
음,
시작은 서툴렀었지. 섣부른 나의 표현들.
음,
되게 모델 같다.
그래 난 내게 욕심이 많아. 익숙해진 우릴 잊고 다시 수줍게 주하지 않을래.
아, 되게 말랑말랑하다.
아, 좋아.
철 없던 소년과 소녀의 끝나지 않을 이야기. 푸른 달빛 아래 비춰진 소중한 우리 이야기.
어,
오, 뭔 기법이야? 근데 모델도 되게 모델을 쓴 것 같아.
오, 독특하네.
그렇지 않냐?
예.
음,
배우가 아니라 우리가 흔히 말하는 패션쇼 쓰시는 그런 약간 모델 간지분들인 것 같아.
아, 이 두 분이 와인루프 팀이신 거예요?
와인루프가 남자분이랑 여자분이 계셔.
음, 뿅.
오.
어때? 지금까지 들어봤을 때?
달콤해요. 막 말랑말랑해요, 지금. 막.
내 말이 뭔지 알겠지? 뮤직비디오가 되게 재미나게 찍었다.
음,
아, 이런 안무가 있네요, 이런 안무가.
음,
바라만 봐도 불을 밝히던 너와의 지난 밤. 다 틀렸다. 선선한 바람 은은한 별빛 우릴 반겨.
아, 이쁘게 찍었다. 확실히 이쁘네요.
야.
시작은 서툴렀었지. 섣부른 나의 표현들. Oh my God.
예, 여기 잠깐 멈출까요?
노래가 에러가 있네.
저만 들리는 게 아니었죠. 그 약간 환청 같은 게.
다운로드 잘못 받은 거 아니야?
아, 제가
<laughs> 이거 오류가 있어. 근데 일단 직접적인 내용보다는 약간 간접적인 그런
주관적인. 네, 주관적인.
주관적인 내용이에요. 열린 결말 같은 막 그런 느낌의 뮤직비디오인 것 같아요.
저 어떻게 해요?
저 이거
이걸 어떡하라고?
왜 MR만 나오냐?
MR만 나오는 느낌.
<laughs>
다시 볼까요, 한번?
좋다.
철없던 소년과 소녀의 끝나지 않을 이야기. 푸른 달빛 아래 비춰진 소중한 우리 이야기. 설레임보다 편안함에 때로는 싫증도 나지만
이게 계속 나오네?
그렇죠. 이게 안무 같아요.
이거 하면서 봐야겠다.
그 누구보다 내 편이 돼주는 너라는 사람이 늘 고마워.
네. 오.
소년과 한 소녀의 끝나지 않은 이야기.
눈 마주쳤다.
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우리 둘만의 이야기.
아, 야, 광고 같아, 광고.
아, 아, 아.
아, 잘 찍었다.
오.
우리 둘만의 이야기.
야, 이거.
왜 실음과 학생들이 알 것 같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네, 깔끔한 딱 그런.
깔끔한,
예.
저 어떻게 해요?
제가 동영상을 잘못 다운받아가지고. 예.
영상을 잘못 다운받으신 것 같아가지고 이게 좀 실수였던 것 같네요.
아, 참.
네.
뭔가 좀 음악에 좀 에러가 있네.
예. 근데 무슨 패션 필름 의류 브랜드 영상처럼, 예, 광고 같은 느낌이에요.
광고처럼 패션 광고 같은.
예.
또 오늘 와인루프의 일기장 또 재밌게 봤는데 또 이번 연도에 앨범이 나온다고 하더라고. 내가 또 건너서 들은 말로는 올해 굉장히 잘 될 거다.
라고 보컬한테 직접 전해 들었습니다. 그래서 뭐 유튜브도 안 한다 그러고 또 안 한다 그러고 인스타 많이 많이 여기 깔아드릴 테니까 또 우리 또 정가희 보컬 또 혹은 와인루프의 또 누구죠?
정가이라고 합니다.
또 와인루프 또 한 분 또 있잖아.
정가이. 저.
아, 너 말고 다른 사람 얘기야.
<laughs> 김성희라고.
음악 계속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
네, 솔로도 내고 하고 있으니까.
마지막 혹시 한 말씀 해주세요.
와인루프도 정가희도 성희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
와인루프의 일기장으로 인사를 드렸고요. 앞으로도 이유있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또 이제 와인루프의 음악도 한 번씩 시간나실 때 한번 플레이리스트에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뵐게요. 안녕.
안녕.
안 알려드리고 안 다 이러고 계시더라고.
근데 진짜로.